이곳은 전라북도 김제에 있는 작가 조정래 선생의 아리랑 문학관이에요. 아리랑 문학관이고요. 2층으로 단촐하게 문학관이 있고, 저 맞은편 보이는 게 저게 벽골제예요. 벽골제. 벽골제도 나중에 한번 가보고요. 이 아리랑 문학관은 조정래 선생이 쓴, 작가가 쓴 아리랑이라는 소설 있잖아요. 12권짜리인데, 아유, 뭐 엄청난 <laughs> 내용이죠. 그 동학 농민운동 당시부터 해서 해방 정국까지 이렇게 쓴 내용인데, 그 동학 때문에 뭐 희생당하고 독립운동하고 독립운동하다 희생하고 뭐 이런 이야기들. 나중에 태백산맥 그 소설하고 다시 또 연결이 돼요, 이게. 아, 진짜 어떻게 한 사람의 머릿속에서 그런 캐릭터를 만들어서, 물론 가상의 인물이지만 실존 인물이 여러 가지 사람들을 참조해서 창작하시긴 하셨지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대단한 거. <laughs> 작가라는 사람들은 정말 훌륭해요. <laughs> 아, 이거 제가 어렸을 때 읽었는데, 야, 이제야 와보네요. 정말 대단한 작품이에요. 한번 들어가서 보죠, 뭐. 네, 이렇게. 오, 이게 여기에 들어선 이유가 처음에 이제 만경뜰이에요. 만경뜰. 이 뜰이 보시면은 이게 사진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와서 보시면은 엄청나요. 엄청나. 줄거리를 다 해놨네요. 뭐 빚을 갚기 위해서 하와이 팔려나가는 얘기들, 정미소 풍경, 뭐 선창길, 김제평야, 토지조사 사업하고 청산리 전투, 만세운동, 뭐 대종교까지 뭐 다 다뤄요.
김제 만경하여 우리 한반도에서 유일하게 재현하는
그다음 만석군이 이제 야제방도 블라디보스토크까지 넘어오고, 또 그다음에 살해당한 독립군, 강제이주, 일제항복, 종군위안부 문제까지 다 다루죠.
그래서 수천 년에 걸쳐서 독창 지역을 형성해 왔습니다. 우리 민족의 명예성이 해방 정국을 시행한 것입니다.
인물의 이동 경로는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일제가 우리나라를 침탈하면서
엄청나요, 엄청나. 이분이 조정래 선생이 쓸 때 썼던 요거가 육필 원고네요, 실제로.
우리나라를 강타하고 여러 가지 그들의
와, 대단해, 대단해. 먹고 자고 쓰고, 먹고 자고 쓰고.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글감옥에서 가출옥. <laughs> 95년도에. 이야.
그 발언들을
취재 수첩할 때 직접 쓰셨는데, 쓰려면 다 취재를 해야 되니까. 이야, 정말. 저 꼼꼼하게 취재 일기 쓰신 거 봐. 우와.
우와, 와, 진짜 엄청나네 진짜. 조국은 영원히 민족의 것이지 무슨 무슨 주의자들 소유가 아니다. 그러므로 지난날 식민지 역사 속에서 민족 독립을 위해 피 흘린 모든 사람들의 공은 공정하게 평가되고 공평하게 대접되어 민족 통일이 성취된 내에 조국 통일 조국 앞에서 겸손하게 바쳐지는 것을 족하다. 나는 이런 결론을 앞에 두고 아리랑을 쓰기 시작했다. 그것은 감히 민족 통일의 역사 위에 식민지 시대의 민족 순환과 투쟁을 직시하고자 하는 의도였다. 역사는 과거의 대화만이 아니다. 미래의 설계가 또한 역사다. 우리는 자칫 식민지 시대를 전설적으로 멀리 느끼거나 비상적으로 방치하는 잘못을 저지르기 쉽다. 그러나 민족 분단의 비극이 바로 식민지 시대의 결과라는 사실을 명백히 깨닫는다면 그 시대의 역사를 왜 바르게 알아야 하는지도 알게 될 것이다. 오, 태백산맥, 아리랑, 한강. 우와, 정말. 오, 아리랑 초판본이네. 우와, 이 필사. 필사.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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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리랑 사랑 모임. 우와, 대단하다, 대단하다. 우와, 손으로 직접 한글, 한글, 한글. 하, 이 노트로. 우와. 우와, 짱, 짱. 짱, 짱, 짱. 이 문학관 앞에서 바라보면은요, 이렇게 뜰이 보여요, 뜰. 와, 진짜 평야죠, 평야 지역. 와, 이 엄청난 전라도 곡창 지역 중에 한 군데예요. 와, 대단한데요. 시간 내서 한번 와서 보세요. 너무 좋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반드시 좋아요, 구독.